기억이 까마득한데, 아, 기억이 아예 안 나는데, 외국인 세 명이 다 잘하는 걸 본 기억이 없어요, 제가.
네. 아, 한화가?
네네.
어, 언제까지 가야 되나? 이 여- 세 명이 다 잘하는 시즌은 진짜, 어,
아, 진짜 기억이 안 나요. 뭐, 데이비스, 로마이어, 뭐, 그때까지 가야 되나 모르겠는데, 요새, 어, 플로리얼이 완전 대반전 일으켜가지고, 그래서 요즘에 플로리얼 보면은, 요거는 이제 팬들 사이 의견이 많이 갈릴 텐데, 딱 하나만 고쳤으면 좋겠어요.
예, 예, 음, 음.
딱 하나만.
딱 하나 뭐요?
응원가요.
아, 응원가, 어, 어, 한 번도 안 들어봤는데 별로예요?
네. 그게 러브하우스 아시죠? 옛날에 빠바바바빠, 빠바바바 하는 거 있잖아요.
어, 예,
근데 그 러브하우스가 그 리모델링 하는 프로그램이었잖아요.
어,
근데 하나는 리모델링이 아니고 신축이거든요.
그렇네. 말이 안 되지.
네네. 그래서 그 곡이 참 마음에 안 들어요, 저는.
어, 바꿔야 되겠네. 그냥 이렇게 해요.
네.
소크라테스 거 그냥 써버려, 그냥.
아, 그거 몰래 가져올까요?
아, 몰래고 뭐고 그냥 뭐 어쩌라고. 어차피 뭐 원곡자는 저쪽 뭐 외국에 있으니까 알바 아니고.
그, 그거는, 그건 십비고랑이 다 좋아하는 곡이잖아요.
아, 근데 이게 안 되나? 소 플로리얼.
<clears throat>
아, 이게 좀 안 되나? 예.
아, 그렇네. 오음절이라 딱 좋았는데.
예.
아, 다음절이네요.
소크라테스 플로리얼. 아, 조금 안 되네.
아, 아쉽네요.
예.